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. 한겨울처럼 날이 춥습니다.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상태고요. 서울을 비롯한 일부 중부와 경북에는 한파경보가 발효된 상태입니다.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십이 도로 시작해 한낮에는 영하 오 도를 보이겠고요. 찬바람이 체감 기온을 더 낮추겠습니다. 한편 추위 속에 충남과 전라, 제주로는 많은 눈이 지속적으로 이어집니다. 서해안과 제주는 아침 한때 소강 상태를 보이다 단속적으로 이어지겠고요. 그 밖에 전라 지역은 오후 한때 눈이 내리겠습니다. 양은 서해안과 제주 산간 많은 곳에 최고 십오 센티미터 이상, 그 밖의 지역은 이에서 칠 센티미터가 예상됩니다. 많은 눈이 쌓인 가운데 날이 추워 빙판길을 이루는 곳이 많은데요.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 영하 오 도, 춘천은 영하 육 도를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낮에 속초 영하 사 도, 강릉은 영하 삼 도가 예상됩니다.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와 대구 영하 이 도에 오르는데 그치겠습니다. 서해상으로 눈이 오겠고요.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사에서 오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당분간 강추위가 이어지겠고요. 내일은 중부지방에 눈이 시작돼 모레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